자치정 불문하고 성산면 내 본고향에서 나보다 나은 기억으로 정상인처럼 살아가고 그나마 취업이라고 아무 해도 없었던 내 중국집 배달일, 쉽게 들어갈 수 있었던 주방일, 성산면에 와서 그 집 이모 잘못으로 나를 행패부리고 이리로 이사가서 나를 끝까지 처형시킨 너를 내가 순창군 분, 네 본 자리 서리 그대로 취업 못하고 나처럼 어렵게 섰으면 내가 너한테 성추행 안 해. 너를 만나 인연이 이 정도로 사람은 나도 내가 돈 모아서 뜻 모아서 너한테 돈 빌려준 죄로 매맞고 지곡동까지 쫓아와서 돈 칠십만 원 안 빌려줄 때서 내 앞에다 네가 만나온 여성이 내가 싫다고 해서 더 이상 만나지 못한다는 말을 전하고 떠날 때 나 짐이 된 아픔이요. 밀고하지만 그 일로 인하여 이리가 어떻게 변했는가 잘 봐. 여자가 싫어, 싫어서 나를 못 만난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학대가 전부 여자 증오였어. 그리고 성스럽지 않는 부부 인연 인식까지 내 가정도 분명히 변질됐어. 알고 아픔이지만 내 부모 없는 자리 내가 꼭 민사상 이겨서 네 가족을 학대 쫄로 만들어. 그럼 한국 한국 앞판 주식 청구여상 본문 네 가족이 왜 행패를 그 여성을 위하여 똑같이 참여했는지 나도 분하지만 그대로 같이 항명러. 농고 내 아버지 직업은 농업, 나는 사업체를 나와서 신앙 기독교인이고 고졸해 현재 아프지 않았던 내 옛 성훈을 니들 앞에 보내. 종부 그게 나요.